자, 이우솔 선수 열네 살이고요. 소민준 선수가 열세 살이에요. 자, 어, 이제 조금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으로 들어가니까 조금 더 몸집이 커졌죠, 확실히. 예, 초등학생들의 그 귀여운 모습보다는 조금 더 박진감 있는 경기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계속해서 잽으로 왼손으로 괴롭혀주고 있는 이우솔 선수. 칠십일 킬로그램, 칠십칠 킬로그램로 살짝 체급의 차이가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우솔 선수가 신장면에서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 자, 아, 로우 킥이 계속해서 들어가는데요. 소민준 선수. 아, 좋습니다. 다시 한번 로우 킥. 자, 주먹으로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로우 킥 들어갑니다. 소민준 선수. 자, 이우솔 선수 주먹으로 가보려고 하지만은 아, 소민준 선수가 계속해서 로우 킥을 시도하면서 자, 라운드 경 자, 이 라운드 시작되었고요. 소민준 선수 주먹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세컨에서는 계속 아쉬운 소리가 많이 나오는데요. 다시 한번 로우 킥 들어갑니다. 소민준. 자, 주먹으로 견제해보는 이우솔. 자, low kick, middle kick, low kick 다시 들어가고요. 손, 소민준. 자, 확실히 복싱에서는 이우솔 선수가 앞서고 있는 모습이에요. 방어해주고요. 자, 소민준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 킥, 펀치, 다시 한번 로우 킥. 자, 주먹으로 컨비네이션 주면서 들어가고요. 자, 이우솔 딥. 로우 킥 다시 한번 시도해봅니다. 자, 저게 지금 이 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그다지 큰 데미지가 없겠지만 저게 이제 삼 라운드, 오 라운드 경기로 진행이 된다면 저렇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맞는 로우 킥이 굉장히 아프거든요. 지금 소민준 선수가 계속해서 로우 킥을 성공을 하고 있고요. 아, 다시 한번 로우 킥 시도하는 소민준. 그러나 빠져나갑니다. 이우솔. 자, 소민준 선수, 이우솔 선수. 꽤 많이 지쳐 보이죠? 공격의 빈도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다시 한번 로우 킥 성공합니다.